목숨을 구해주신 지장보살님. 당나라 화주 해일사 법상스님의 출가에 관계된 이야기이다. 스님이 출가하기는 37세 때인데 그때까지는 사냥하는 것을 즐기며 지내왔다. 여느 때와 같이 사냥길에 나서 산을 누비고 다니다가 숲속에서 간간이 어떤 빛이 보여 그곳에 가보니 거기에는 길이가 겨우 한자 남짓한 썩은 나무 토막만이 있었다. 어쩐지 기이한 생각이 들어 나무 토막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 하루는 호랑이를 만나 의식을 잃고 말았는데 그의 꿈같은 의식 속에는 홀연히 한 스님이 나타나 자기를 가리고 호랑이에 맞서 싸우는 것이 보였다. 그리고 호랑이에게 호령을 하니 호랑이는 어디론지 사라졌다. 나를 이렇게 구해주시는 당신은 누구시오? 나는 지장보살인데 내가 주워둔 숲속에 썩은 나무가 곧 나의 몸이니라. 옛날에 너의 증조부가 이곳에 절을 짓고 부처님을 조성하여 모셨었는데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절은 퇴락하고 다 없어졌으며 그 당시에 나의 모양도 썩은 오직 나무속만 남아 있었더니 내가 그 후손으로 나의 광명을 보게 되었으므로 그 인연으로 내가 너를 구해주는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법상은 깨어났다. 그의 곁에는 그가 탔던 말이 울고 서 있었으며 호랑이는 간데 없었다. 그리고 다시 살펴보니 그곳은 바로 자기가 썩은 나무를 주었던 바로 그곳이었다. 호랑이에게 쫓기어 피하며 돌아다니는 동안에 자기도 모르게 그 썩은 나무가 있던 곳으로 와 있었던 것이다. 그 후 얼마를 지나 법상은 큰 결심을 하고 빛이 나던 곳에 절을 지어 자기가 주운 썩은 나무에 향을 섞은 진흙을 발라 지장보살 존상을 조성하여 모셨다. 그리고 절 이름을 해일정사라 하고 증조부의 정신을 이어받아 출가하여 열심히 수도 정진하였다. 법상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수행하다 78세가 되는 2월 24일에 입적하였는데 그때 곁에 있던 도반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 좀 전에 지장보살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는 자시열의 미륵불의 3회 설법 중에 제2회에서 도를 깨칠 사람이다. 이제 죽게 되면 곧 도리천에 나게 될 것이다. 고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기를 천상에 나면 오욕락의 즐거움이 비할 데 없다고 하오니 천상에서 쾌락을 받다 가는 보리도를 잇기 쉽다고 하옵니다. 그렇게 되면 부처님 뵈올 날이 멀어지지 않겠습니까? 고하였더니 지장보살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다면 너희 소원대로 하여라. 내가 만약 극락정토에 가서 나고자 하거든 마땅히 아미타불을 하루 낮 하루밤 동안 전심전력 생각하라. 그러면 극락세계에 갈 수 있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곧 아미타불을 전심전력으로 생각하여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원하였더니 이제 원을 이루어 정토세계로 떠납니다. 라고 한 다음 합장하고 앉아서 가벼운 미소를 머금은 채 조용히 왕생하였다. 지장기도 이법산 스님 지장보살 기도는 업장 소멸하고 복덕 증장하는 참으로 현실적 수행정진이다. 지장보살을 평소 많이 부르고 마음에 새기면 반드시 어두운 마음의 죄업이 사라지고 밝고 훈훈한 복과 덕이 얼굴을 맑고 밝게 해주어 보는 사람 만나는 모든 이가 반가워하고 기뻐하게 된다. 삶이 고통스럽고 머리가 영리하지 못한 것도 모두가 다 나쁜 습관인 업장 때문이다. 업장을 녹여버리면 머리가 맑아서 공부도 잘하고 생각이 분명하여 일의 판단이 올바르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거나 실수가 없다. 업장이 두터우면 생각이 멍청하고 머리가 둔탁하여 하는 일마다 실수가 연발하여 괴로운 마음으로 생활이 괴로워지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마음이 답답하고 머리가 무겁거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지장기도를 하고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괴로울 때도 지장기도를 하여 업장을 녹여버리면 마음과 몸이 가뿐하게 되어 삶이 참되고 행복해질 것이다. 지장보살은 왼손에 마니주를 갖고 오른손에 육환장을 들고 있는 자비로운 스님의 모습이다. 마니주는 여의주라고도 하며 지혜를 상징한다. 이 여의주는 누구에게나 유익함을 주고 무엇이나 염원하는 일을 성취할 수 있다는 뜻이며 마니주는 어떤 상대이든 첩촉함에 따라 변화하며 그 상대의 어두운 마음을 밝게 해주는 보배 구슬이라는 의미이다. 육환장은 고리가 6개 달린 지팡이다. 이 지팡이는 지혜의 칼이라고 하며 육적을 다스리며 육도행을 실천한다는 상징이다. 육적이란 눈, 귀, 혀, 몸의 등 육근이 상대하는 형색, 소리, 향기, 맛, 촉감법 등 육경을 가리키며 이 6가지 경계를 통하여 마음을 어지럽히고 유혹하여 본래 깨끗한 마음을 어둡게 물들여 어리석은 죄업을 짓게 되고 그 죄업으로 고통스런 과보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 육경인 육적을 잘 다스려야 한다. 그리고 육도행은 대승보살의 6가지 바라밀행이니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말하며 이 보살의 실천행을 통하여 모든 생명들과 함께 성불의 길로 나아감을 뜻한다. 지장보살님이 가진 마니주는 본체적 지혜를 뜻하며 육환장은 묘용적 실천을 상징한다. 지장보살님께 열심히 기도하면 이 체용을 체득하여 업장이 소멸하고 복덕이 증장될 것이다. 지장보살님이 모셔진 지장전 법당은 명부전 혹은 덕왕전이라고도 한다. 지장전에는 저승에 가서 심판받을 명부시왕을 모셨기 때문이며 지장전에 기도하면 복덕을 증장시킨다는 의미에서 덕왕전이라고도 한다.
지장보살 기도는 다른 기도와 같이 천수경을 하고 공양을 올리고 지장보살 정근을 하고 축원하는 등의 절차는 거의 같다. 갖추어 하자면 지장예참을 하며 160번의 절을 한다. 나무남 방화주 대원본존 지장보살하고는 지장보살 명호를 입으로 부르고 마음으로 참구한다. 지장보살을 처망하거나 마음속에 새기며 잡념이 들거나 졸음이 와서 잊으면 안되게 마음과 입이 하나가 되어 정성껏 지장보살을 100번, 1000번, 10,000번 시간과 힘자라는 대로 찾아야 한다. 정근이 끝날 때는 지장보살 멸정업진언 옴바라 마니 다니 사바하를 37편 한다. 다음은 게송을 염송한다. 지장대승위신력 항하사 겁설난진 견문첨내일 염간 이익인천무량사 고아일심 기명정내. 지장보살의 위와 신통력은 항하사겁에도 다 말할 수 없네. 보고 듣고 우러러 예배하는 한 생각에 세상의 모든 일을 이익하게 하시네. 그러므로 나는 한마음 목숨 바쳐 예배합니다. 그리고 원멸 사생육토법계 유정다겁생내제업장 아금참회계수레 원죄 제장실소제 세세상행보살도 하며 세 번 절하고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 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하고 다음은 축원을 한다. 석가모니 부처님이나 관세음보살 기도는 생축 즉 살아있는 사람 축원부터 먼저 하고 돌아가신 부모 친척과 유주무주의 외로운 영가들의 축원을 다음에 하지만 지장기도 축원은 영가 축원을 먼저 하고 생축은 다음에 하는 것이 상례이다. 또 지장기도를 3일, 7일, 21일, 49일, 100일 등으로 하고는 회향할 때 대부분 영가 천도시식을 한다. 이 지장기도는 산 사람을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위주로 한다는 것이 특징이다. 즉 돌아가신 영혼을 위로하여 보이지 않는 느낌의 세계인 명부를 편안하게 한다는 것이다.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영혼과 이 세상의 모든 영혼이 극락왕생할 때, 다시 말하면 보이지 않는 모든 세계가 편안하고 즐거울 때 현실의 세계도 당연히 그렇게 된다는 것이다. 영혼의 세계는 곧 마음의 세계이다. 마음이 없는 것은 분명 아니지만 마음의 본체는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다. 모든 영혼의 업장을 내가 지장보살님께 기도하여 소멸시켜 그들이 편안할 때 나의 마음은 자연히 고요하여 지혜로워지고 모든 망상과 괴로움이 사라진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는 의미이다. 그러므로 지장기도를 많이 하면 병고와 근심이 사라진다고 한 의미가 바로 이러한 이치에서이다.